간단한 인사 말씀 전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의 어려움과 고민, 문제가 되는 것들을.
네, 처음으로 관리감독자 교육을 K-아카데미를 통해서 이렇게 접하게 됐는데, 처음 접하는 거지만 맞춤 교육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좀 더 관리감독자 임무라든지 심폐소생술 등의 응급처치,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험성 평가 같은 것들을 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일 강 강의를 듣고 관리감독자로서 저, 저 역시도 이제 발빠르게 뛰어다니고 안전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였습니다. 관련된 이제 재밌는 영상도 많이 볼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교시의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강의를 들었는데요. 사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저한테 생소하게 느껴졌었는데 이번 강의를 통해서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어떤 건지 알게 되었고요. 이제 이 강의를 토대로 현장에 돌아가서 관리감독자로서 중대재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관리감독자 교육 중 심폐소생술 및 응급처치에 대한 교육을 받고 실습을 통해서 현장에서 이제 동료나 근로자가 응급상황 발생했을 때 관리감독자로서 동료나 근로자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유익한 교육이었습니다.
금일 새롭게 바뀐 위험성 평가에 대해서 주요 내용과 절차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현장에 돌아가게 되면은 이 배운 내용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으로 옮기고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아카데미를 진행을 담당하면서 확실히 저희만의 커리큘럼을 가지고 관리감독자, 보건관리자, 안전관리자 교육을 진행하다 보니까 확실히 안전보건 지식 함양 및 의식 개선할 수 있어 매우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관리감독자 교육을 받으면서 안전의 영역은 어, 원래는 개인적인 그 사업장뿐만이 아니고 사회 전반적인 또는 어, 그 영향하에 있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상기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특히 저희가 이제 제가 감명 깊게 느낀 것은 오늘 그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선택된 어, 생명보험을 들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오늘 뜻깊은 교육이 되었습니다.
오늘 관리감독자 교육에 참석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관리감독자에 대해서 관리감독자란 무엇인가, 그리고 관리감독자의 기본 소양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위험성 평가 수업을 들으면서 어, 제가 현장에서 안전하고 보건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매우 좋았고요. 그리고 심폐소생술 같은 경우에는 실습을 통해서 익히게 되니까 나중에 현장에서 응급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어, 좀 자신감을 가지고 신속 정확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호건설 K-아카데미!